대만 남부 항구 도시 가오슝이 트램을 통해 도시교통 인프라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관광지와 도심, 그리고 지하철 버스를 하나로 묶은 순환형 노선이 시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제주 역시 트램 도입을 구상하고 있는 만큼 가오슝 사례가 중요한 참고가 되고 있습니다. 문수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만 남부 항구 도시 가오슝. 도심 공원을 가로질러 트램이 지나갑니다. 트램은 이미 가오슝 시민들에게 익숙한 대중교통 수단입니다. 출퇴근을 하는 직장인은 물론 학생과 어르신 등 남녀노소 모두 즐겨 이용합니다.
景点比较多，对，然后都很近，对，所以不用走太远，很放松啊。对，像你说可以看风景。
이 트램은 관광지와 시내 주요 중심지를 연결해 운행하고 있는데요. 많은 탑승객이 이용하면서 가오슝시의 주요 교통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가오슝 트램 노선은 도심을 크게 한 바퀴 도는 순환선 체계입니다. 전체 서른일곱 개 역, 노선 길이는 이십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가오슝 트램 하루 평균 이용객은 평일 기준 삼십만 명, 주말에는 오십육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관광지를 연결하고 있을 뿐 아니라 지하철, 버스와의 환승 체계가 꼼꼼히 연결되고 기존 대중교통과 중복되지 않는다는 게 트램 이용률 상승의 핵심 요인입니다. 가오슝시는 트램 개통이 완료된 이후에도 노선 정밀화 작업을 통해 탑승률을 계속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还要让它更绵密一点。那现在的话呢，目前像捷运的话是红线跟橘线两线，那再加上高雄市区呢，就是我们的高雄环状轻轨，这样子连接成一个路网图。
기존 대중교통과 하나의 교통망으로 묶어 시민 이용성을 끌어올린 가오슝 트램. 도시 전체를 연결하는 구조적인 설계가 성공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